이건 뉴스플로 기, 예, 기사입니다. 전혁수 기자하고 전화통화 연결해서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이러다가 막 뉴스플로 기사도 쌓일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먼저 그냥 했습니다. 칠 일자 한겨레 신문 하, 오면 하단에 실렸습니다. 경기신문, 경남도민일보도 같은 광고를 게재했다. 의견 광고도 메시지이기 때문에 책임은 궁극적으로 매체사에 있다. 국회 촉구, 윤석열 검찰총장 탄핵, 검찰 기소권, 수사권 완전 분리, 촛불을 또 촛불을 들어야 합니까? 깨어있는 전남도민의 명령입니다. 특권 없는 사회 만들기 전남도민 연대 주은 이렇게 돼 있고 이름 쫙 걸려 있는데 이분들 뭐 하던 분들일 것 같으세요? <laughs> 이분들 이, 이거 하고 있는 연대 만든 분들이 일반 시민일 것 같으세요? 진짜로? 진짜로 그냥 그냥 정치적으로 뭐 옛날에 학생운동 뭐 주체사상 이게 명맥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주도가 하지 않고 그냥 자발적으로 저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제가 요새 그 어떤 놈들이 저 뭐 유재일은 주사파 무세 주사파 무세 이지랄 하던데 이 개새끼들, 아 니네가 다 주사파이면서 이 개새끼들, 주, 니네가 주사파라고 지적하는 게 그렇게 무섭냐 이 쌍놈 새끼들아. 아 진짜 있잖아요. 징글징글해요 여러분. 전 진짜요. 사상, 사상은 뭐 없어졌을지 몰라. 사상 없어진 것 같지도 않은데 사상 없어졌을지 몰라. 그런데 니들 하는 짓은 도적대냐? <laughs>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이게 있잖아요. 저는 윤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계속 위법 사항이 벌어지고 윤석열 총장이 이제 불법 출금 사건을 이제 안양으로 옮겨, 안양에서 딴 데로 옮겼나? 안양에서 어디서 어디로 옮겨가지고 아무튼 그것도 지금 수사가 진행되지 않던 걸 수사가 대, 진행되게 하는데 거기 보면 이성윤하고, 어? 아씨 이름 또 뭐 까먹었어. 윤 뭐지? 사람 이름 외우는 게 요새 일이에요. 일. 아우 이름 외웠다 까먹고 외웠다 까먹고 외웠다 까먹고. 그러니까 지금 지금 벌어지는 일이, 그러니까 이게 저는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위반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법을 집행하는 사람을 마녀사냥을 해. 근데 여러분 선거, 선거고 뭐고가 아니라 여러분 선거보다 이 지금 아까 민주주의도 얘기를 했, 선거가 선거로 쪽수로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하는 그게 여러분 이 민주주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발달 과정에서는 종교의 자유, 그렇죠? 종교의 자유 뭐 이런 게 나오면서 뭐였어요? 개인의 권리를 집단이 전체로 쪽수가 여, 여기는 종교 믿는 사람이 많거든. 그러니 네 권리를 침해해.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법치주의를 만들어가고 민주주의의 대원칙이 인권, 다양성 뭐 이렇게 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요, 그냥 엄한 사람들 다 토착왜구래. 토착왜구가 여러분 말이 실체가 있는 말이에요. 저 제가 토착왜구래요. 지들의 반대파라 이거지. 그리고 마녀사냥이야. 내가 언제, 와, 난 내가 태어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독립국이었는데 내가 언제 나라를 팔아먹었냐? 나라를 팔아먹고 싶어도 팔아먹을 수나 있냐? 일본 편 드는 게 나라를 팔아먹은 거야? 뭔 개소리들이야. 아가리를 다 찢어버릴까 보다. 아, 미친 새끼들이에요. 아니, 정상적인 사람이면 할 수 없는 생각들을 마구 한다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거 그러니까 쪽수로, 쪽수로 법, 쪽수로 법치를 무너뜨리고, 정말 보면서 어처구, 어처구니가 없는 게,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변호사들이나 얘기하면 자기 진영 논리로 법치를 훼손을 한다? 그리고 윤 총장이, 윤 총장이 옛날부터 뭐 쭉 그랬던 사람이면 내가 모르겠어. 지들 편, 지들이, 니들이 얼마나 물고 빨고 하면서, 저, 응? 뭐, 정권에 굴하지 않고 뭐 법치를 지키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윤석열이 형 걸어오면서 니네들이 얼마나 그랬어. 조국이고, 응? 박범계고 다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 시, 이런 게 여러분 저는 그런 거예요. 마녀사냥이라니까요. 마녀사냥. 근데, 근대 민주주의의 제도와 정신을 훼손하는 마녀사냥이라고요. 그래놓고서 이게 이 사람들이, 사람들은 그냥 대다수가, 대중들은 그냥 사는 게 사는 거지 뭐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사는데, 역사의식, 깨어있는 역사의식, 깨어있다라기보다는 야 역사 보니까 그냥 몇몇이 모여가지고 후려치면은 다수를 후려칠 수 있더라. 그게 이제 어? 전위 조직 뭐 기타 등등 이런 거에서 나오는 소비에트, 레닌 뭐 이런 게 나오면서 하는 건데, 응? 소수로 다수를, 응? 이제 볼셰비, 볼셰비키즘 이렇게 나오는 건데, 야, 우리가 다수라고 떠들면 다수인 줄 알아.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때도 여러분 생각해보면 볼셰비키라는 말 자체가 다수파란 얘기고 멘셰비키가 소수파란 얘기인데, 소수파 새끼들이 지들이 자, 다수파라고 얘기하고 뭐 다수파를 막 윽박지르니까 다수파가 어어 하다가 윽박질러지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여러분 기본적으로 선동과 구라면 진실도 바꿀 수 있고 진실을 바꿔야 세상을 바꾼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구라를 치는 데 있어서 일체의 주저함이 없어. 자기네들이 혁명가거든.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나 나 같은 사람은 토착 왜구고.
한겨레는 기본적으로 이 언론의 자유와 이 자유민주주의의 이게, 이게 기관지지. 이, 지금 정파의 기관지로 행동을 해도 정도껏 해야지. 진영 논리로 싸우는 게 나빠. 아니, 진영 논리로 싸우는 거요. 그거는 가능합니다. 진영 논리로 싸우는 건 가능하죠. 근데 제 얘기는 뭐냐면 그 진영 논리를 쓰는 당신들이 자유민주주의의 대원칙을 존중하면서 의견이 달라야지. 민주주의의 대원칙, 지금 우리나라의 헌법 가치와 기타 등등의 민주주의의 대원칙을 지키면서 진영 싸움을 하고 당파 싸움을 해야지. 유시민이란, 유시민 디스하는 거예요. 지금 유리님 디스하는 게 아니라 유시민 디스하는 겁니다. 아주 그 박세현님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요새 너무 올드한 욕들을 하나? 그지 깡깽이 뭐 이런 거. <laughs> 아갈머리를 그냥 확 찢어버린다 뭐 이런 거. 너무 <laughs> 옛날 옛날 욕인가요? 아, 요새는 막 승질이 올라와. <laughs> 너무너무 승질이 올라와서. 근데 욕은 안 하겠다고 했는데, 욕은 안 하고 했더니 욕을 참다가, 욕을 참다가 어떤 사태가 벌어졌냐면 욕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욕이 나오는데 옛날 욕이 나와. 하, 너무 구수한 욕이 나오고 있단 말이지. 첨단을 달리고 있는 막 진짜 후벼 파는 그런 게 안 나오고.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얘네들이 이러고 있다. 아, 여러분들도 크크크크부터 시작해서 속이, 속이 좀 시원하신가 보네요. 여러분, 이게. 하, 전남도, 절, 깨어있는 전남 도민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왜 또 지역 욕을, 지역 욕을 먹이려고 스스로 자초하죠. 전남 도민의 명령입니다. 진영 논리는, 진영 논리는 말이죠, 여러분. 진영 논리는 어디까지나 다툼의 여지가 있을 때여야지. 범법 사실을 숨기는 걸 진영 논리로, 진영 논리가 여러분, 또 해석의 여지가 있을 때 그 해석이 달라야지. 객관적인 사실도 다르고, 심지어는 법을 어겼는데도 그걸 진영 논리로 감싸는 건 아니지 않아? 네. 한겨레는 어쩌다가 저렇게 괴물, 한겨레가 원래부터 그랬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러분. 원래부터. 저 진영이 같다고 위법을 합법으로 선동하니 그 윤이 그쵸. 정말 어이가 없는 인간들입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안녕하세요, 초이님. 아이고, 아침부터 녹화 영상 두 개, 라이브 두 개 했더니 지금 만 명 이상 보네. <laughs> 지금 여기는 동시 시청자는 사백삼십사 명인데 지금 실시간 조회수는 만을 향해서 만, 만 왔다 갔다 하는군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아, 이렇게 불, 불사 질렀으니 이제 하루 이렇게 잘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